산화질소 부족이 심장마비를 부른다. 천구백구십팔 년 산화질소는 혈관 확장의 열쇠로 노벨상을 받았습니다. 루이스 이그나로 등 세 명의 과학자는 산화질소가 인체 내에서 혈관을 확장시키는 중요한 신호 분자임을 밝혀내 노벨 생리의학상을 수상했습니다. 산화질소는 우리 몸에서 자연적으로 생성되는 기체 분자입니다. 이 물질은 혈관의 긴장을 완화시켜 혈류를 원활하게 하고 혈압을 안정화시킵니다. 산화질소가 부족하면 혈관이 수축되어 고혈압, 심근경색 등 심혈관 질환 위험이 증가합니다. 운동 중 생성되는 산화질소는 근육 내 산소 공급을 촉진해 지구력을 향상시킵니다. 비트즙, 시금치, 아루굴라 등 질산염이 풍부한 식품은 산화질소 생성을 돕습니다. 실제로 영국 런던대 연구에 따르면 비트즙 섭취 후 혈압이 유의미하게 감소했습니다. 산화질소는 단순한 기체가 아니라 생명을 지키는 분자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비트즙이 혈압을 낮추는 메커니즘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건강이 십 퍼센트 올라갑니다.